자, 요 문제를 잘 보시면 <laughs> 이 엉뚱한 얘기가 있어요. 자신의 운전 능력을 믿고 너무 스스로를 과신하고 자신감이 충만해서 이 운전은 절대 그렇게, 운전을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. 나는 인간이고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긴장한 상태에서 하셔야지, 그 긴장이라는 게 막 보들보들 떨라는 게 아니라, 그죠? 몸은 좀 편안하게 하되 좀 이렇게 언제든지 위험에 대처할 수 있는 상태로 몸을 이렇게 긴장 상태를 만들어 둬야 돼요. 그리고 항상 법정 속도의 20%가 아니라 이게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이게 깊으면 50%까지 감속을 하라고 돼 있고, 우리가 너무 심하면 서행해야 돼요. <laughs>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앞에 뭐가 나올 줄 알고, 그죠? 그리고 구부러진 도로 지날 때, 그렇죠. 전조등 켜야죠. 그리고 자신 이렇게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주변 상황을 보이지 않으니까 소리로도 들어야 돼서 창문 여세요. 이게 막 너무 나의 어떤 호흡기를 막 자극할 것 같다. 그런 게 아니면 살짝이라도 열어서 주변 소리를 들으셔야 돼요. 그래서 창문이라도 열어서라도 소리를 듣고 이렇게, 그리고 앞을 열기 싫으면 뒤라도 열면 들리죠. 그죠? 그 창문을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 그 소음의 차이가 되게 커요. 엄청 커요. 그러니까는 살짝만 열어두셔도 이게 소리가 들리니까 소리라도 확보를 하셔야 돼요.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. 그죠? 그래서 이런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된다. 자신의 운전 능력을 믿고, 이건 언제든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